자, 우리가 믿음을 가지면 어떤 역사가 우리 주위에 일어날까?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시는 뜻이 무엇일까를 한번 새겨봅시다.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소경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소경들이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저희 눈을 만지시며 가라사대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신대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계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게 하지 말라 하셨으나 저희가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전파니라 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보니까 이 두 소경이 광명을 얻게 된 그 이면에는 믿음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누구에 대한 믿음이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물으셨을 때 주여 그렇습니다. 그럼 너희 믿음대로 되라 말이에요. 저는 성경 육십육 권 모든 말씀이 다 은혜가 되고 귀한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만 항상 마음 가운데 새겨지는 것이 바로 이 대목입니다. 믿음대로 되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가 믿음을 가지면 모든 일들이 다 되지 않겠습니까? 자, 믿음을 갖고 불모지되었던 북미 지역도 복음이 전개되었습니다. 남미 복음 마찬가지입니다. 유럽 복음도 마찬가지고 아프리카 마찬가지고 아시아 마찬가지고 오세아니아, 뭐 전 세계 안 될 곳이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너희 믿음대로 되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말씀 그대로 우리가 믿음을 갖는 것이 좋겠습니까? 믿음을 갖지 않고 의욕하고 의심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믿음을 갖고 모든 일을 진행하고 보니까 오늘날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북미에도 교회가, 남미에도 교회가, 아프리카에도 교회가, 유럽에도 교회가, 오세아니아에도 교회가, 아시아에도 교회가, 전 세계 어느 지역이든 우리 하나님의 시온이 세워지지 아니하고 건설 안 된 곳이 있습니까?
처음 시작할 때는 하나도 전 세계 우리 교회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이 복음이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게 된다라는 믿음을 가지라고 했습니다. 아유, 하나님 말씀이니까 믿겠습니다. 제 능력에 의지해서 하라고 하면 믿을 수 없지만 하나님 말씀이니까 믿겠습니다. 믿고 시작한 그 일들이 지금에 와서 되돌아보고 돌이켜보면 전부 하나님께서 전 세계마다 씨앗을 뿌려놓기만 하면 자라게 하시고 또 그것이 꽃이 되게 하시고 열매가 되게 이루어 가셨구나 하는 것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다면 항상 우리가 복음을 할 때에 의혹하고 의심하고 주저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해요? 믿음대로 되라고 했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시작한 일은 어디에서 돼도 됩니다.